네, 어, 이 프로그램을 시행시키기 위해서 이제 많은 시간이 걸렸는데 그거에 대해서 소감이 어떠신지 부탁드립니다.
한마디로 롤러코스터를 많이 탔습니다. 서로 그 미국하고 우리하고 그 제도도 다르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시스템이 다른 상황에서 이걸 이제 서로가 공통점을 찾다 보니까 쉽지는 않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이제 비자 면제를 이렇게 새롭게 하는 이유는 그 테러, 구일일 테러 이후에 미국 국토 안보를 강화하기 위해서 외국인, 특히나 테러리스트 이런 범죄자의 미국 입국을 차단하기 위해 가지고 많이 노력을 했고요. 그거는 저희도 마찬가지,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외국인이 이 사람이 테러리스트냐 아니면 범죄자냐 하는 걸 차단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서로 두 나라가 저 나름대로의 법이 있고 제도가 있고 한 거를 그걸 맞춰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려 그러다 보니까 쉽진 않았습니다. 그렇지만은 저희 국민들이 이제 큰 혜택을 누린다 그러면은 그건 아주 저, 저로서는 의미 있는, 그 공무원으로서 의미 있는 일인 것 같고요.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국민들이 이 비자 면제를 잘 활용해서 큰 저 편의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